안녕하세요. 옷수선TV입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여러분 덕분에 구독자가 300명이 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래서 2021년 새해맞이 이벤트를 준비하였습니다. 상품이 뭔지 궁금하시죠? 1등 한 분께는요, 미라클 마이크 M100을 한 분께 드리고요. 또 2등 한 분께는요, 미라클 M70을 한 개를 드립니다. 3등은 궁금하시죠? 제가 이거는 제가 만든 스커트인데요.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 66 정도 돼요. 3등께 이거를 제가 직접 만든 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4, 5, 6등께는요, 이 황금 돼지 보이시죠? 아주 예쁘고 귀여운데요. 이거를 3개씩 포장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벤트 참여 방법은요, 주변 분 한 분 이상 구독 요청해 주시고요. 응원 댓글을 달아주세요. 기간은 1월 7일 목요일까지입니다. 그리고 응원 댓글과 함께 그 댓글창에 이메일과 뒤쪽은 이렇게 스팸 이용 뭐 될 수도 있으니까요. 이메일 뒤쪽에는 한글로 적어주세요. 옷수선TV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좋은 영상 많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2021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